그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 마음을 지켜야 삶이 안전해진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지켜야 삶이 안전해집니다. 다 하려는 욕심보다 한계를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욕심이 넘치면 터집니다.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날 이제 일반 쓰레기를 쓰레기 봉투에 넣습니다. 넣다 보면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이게 하나에는 다 안 들어갈 것 같고 그러면 대부분 욕심을 냅니다. 다 넣으려고 하다가 결국 봉투가 찢어지죠. 깨끗하게 하려다가 더 지저분해집니다. 하나 아끼려다가 둘 손해봅니다. 다 담으려는 욕심 때문입니다. 2003년 5월 11일 전 세계적으로 신뢰도를 자랑하는 신문 뉴욕타임즈예요. 그 신문 일면 기사에 사과의 글이 실렸습니다. 사과 내용은 뉴욕타임즈 소속 기자 제이슨 블레어가 쓴 거짓 기사에 대한 그 사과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특종에 눈이 멀었던 제이슨 블레어가요, 자신이 직접 취재하지도 않은 내용을 이제 막 기사로 쓰기 시작한 거예요. 예를 들어 다른 신문에서 특종을 발표했는데 본인이 직접 취재하지 않고 그 내용만 살짝 바꿔서 본인이 직접 취재했다고 말하면서 기사를 쓴 겁니다. 또 만나지도 않았던 취재원들을 직접 만나서 기사를 쓴 것처럼 이제 기사를 발표하기 시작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이런 겁니다. 이라크 전쟁 참전 군인들에 관한 기사를 블레어 기자가 썼는데요. 이제 본인이 직접 국립해군병원으로 가서 상병을 만나서 인터뷰한 것처럼 썼습니다. 실제로는 병원에 가지 않았어요. 전화로 그 상병이랑 통화를 했고요. 더욱이 내용에는 상병이 말하지 않은 내용까지 자기가 이렇게 다 지어내가지고 썼고요. 그 병원에 다른 군인들을 만난 적도 전화 통화한 적도 없는데 그 군인들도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 가족들은 이렇게 이야기했다. 자신이 막 이렇게 지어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책상 앞에서 인터뷰를 만든 거죠. 그래서요, 이 뉴욕타임즈는 지난 6개월 동안 이 블레어가 쓴 73건, 73건의 기사를 다 이렇게 이제 다시 한번 확인을 합니다. 그 중에 36건이나 기사에 문제가 있었다라고 밝히고 정중하게 일면에 사과를 한 거예요. 제이슨 블레어 기자는요, 특종 욕심에 눈이 멀어서 자신의 취재 한계를 인정하지 못했거든요. 반면에 뉴욕타임즈는 전혀 반대의 길을 선택했죠. 한 사람의 일탈이라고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일을 숨기지도 축소하지도 않았고요. 신문 일면에, 그리고 드러난 것 말고 6개월 동안을 다 조사해서 스스로 거짓 기사를 공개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 뉴욕타임즈가 이야기를 했냐면 152년 역사상 최악의 사건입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자신을 낮췄어요. 그러면서 말했어요. 지금까지 블레어 기자가 총 쓴, 6개월이 아니라 총 쓴 기사는 600건이 넘는데 저희가 다 조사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보이려는 욕심 내려놓고요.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기자는 3류였는데 신문사는 1류였습니다. 본문의 아나니아와 삽비라, 잘 보이려는 욕심은 있었는데요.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는 없었습니다. 초대교회 많은 사람들이 내 것을 팔아서 서로 필요를 채워주었습니다. 내가 너를 채워서 교회를 세워갔습니다. 그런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요, 그런 교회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도 동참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든 거죠. 근데 단순한 동참을 넘어서 뭔가 좀 보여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욕심이 들어온 거죠. 여보, 우리도 뭔가 좀 해봅시다. 뭔가 좀 멋지게, 우리도 좀 멋지게 한번 해봅시다. 잘 보이려는 욕심에 사로잡혀서 자신들의 믿음이 감당하지 못할 일을 시도한 거죠. 땅을 팔아서 전부 헌금하자. 감당하지 못할 욕심을 낸 거예요. 돈을 남기려는 욕심 이전에요, 좋은 모습 보여주려는 그 욕심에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돈 문제가 아니라 마음 문제입니다. 베드로가 한 말이 그거거든요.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너의 마음에 가득하느냐? 왜 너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사단에게 빼앗겨버렸느냐? 자기 믿음도 감당하지 못할 만큼 욕심을 내어서 소화불량이 되어버린 거죠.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믿음 불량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삶이 터져버렸잖아요. 믿음을 따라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했다면 아름다운 헌신이 되었을 텐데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욕심 따라 하려다가 결국 생명을 잃었습니다. 마음을 지키지 못하니까 삶이 무너졌습니다. 이 선교사역도 그래요. 마음 지키는 게 우선이거든요. 선교사님들이 무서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단기 선교팀이 방문하는 거예요. 그 선교사님들이 신학교 강의를 오시면요, 신학생들에게 부탁하는 게 있어요. 뜨거운 마음으로 단기 선교 가는 거 좋은데 선교지에 도착하면 뜨거운 마음으로 하지 말고 신중한 마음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다. 실제로 몇몇 선교단체들에서요, 선교지 방문하면 노방 찬양하고 전도지 나눠주고 그러면요, 현재 선교사님들은 좌절해요.
그동안 현지에서 조용히 천천히 관계를 쌓아가고 신뢰를 쌓아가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무슨 선교단체에서 갑자기 그 지역 와서 뭐 영적 전투하는 것처럼 막 기도하고 찬양하고 막 그러면요, 이게 이슬람권 국가에서는 선교사님들이 굉장히 사역이 힘들어지시거든요. 그러니까 자제해달라고 부탁을 해도 오히려 선교사님들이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는 거예요. 아, 열정 없는 선교사님이네. 선교사님이 믿음이 없네. 그러니까 그동안 선교사님들의 노력을 다 막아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신학생들 보통 이제 신학 공부하다가 뜨거운 마음 생기면 1년 정도 휴학하고 내 젊은 때를 하나님께 드리겠다. 그리고 단기 선교 가거든요. 그렇게 젊음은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마음은 안 드려요. 무슨 이야기냐면 조심스럽게 선교하는 선교사님 사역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열정도 없는 것 같고 세련되어 보이지도 않는 것 같고, 그렇게 1년 동안 선교사님 도우러 갔다가 선교사님하고 부딪히고 오는 거예요. 결국 내 마음 다치고요, 선교사님 사역 망치고 옵니다. 순종하려는 겸손한 마음 지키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따라가려는 낮은 마음을 놓쳐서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마음을 잘 지킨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삭인데요. 저는 이삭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마음을 잘 지켰을까, 대단하다는 마음이 참 들어요. 그 이삭이 우물을 파는데요. 우물을 파면 그랄 사람들이 와서 우물을 뺏어가요. 그럼 또 다른 우물을 팝니다. 그럼 또 뺏어가요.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 그럽니다. 그때마다 이삭은요, 우물은 못 지켰는데 마음은 지켰습니다. 한 번도 다투지 않아요. 그 자리를 떠납니다. 분노와 다툼은 사단에게 속한 거니까 이삭은 거기에 한 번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은 이에서 남이니라. 이삭은 마음을 지켰습니다. 투쟁하지 않았어요. 그의 다툼 없는 모습, 마음을 지켜서 승리를 만들어낸 겁니다. 사실 우리가 주일 아침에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특별히 자녀들과 함께 교회를 오시는 분들 마음이 힘들잖아요. 헌신하는 분들, 헌신하고 섬기는 때 우리의 마음 흔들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우리 모두가요, 이런저런 복잡한 일 있어도 마음 지키는 믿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 지킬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첫 마음 붙들기입니다. 첫 마음 붙들기. 아나니아와 삽비라, 도전받은 마음은 진심이에요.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도움되고자 하는 그 마음, 귀한 마음이죠. 복된 마음입니다. 문제는 그 첫 마음을 놓친 거예요. 마음도 처음 도전받았을 때는 싱싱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시들해지고요. 좀 더 지나면 상해버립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예후, 처음에 왕이 되었을 땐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했거든요. 예후가 이스라엘 장군으로 있을 때 엘리사 선지자가 자신의 제자를 보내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라고 합니다. 그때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의 말씀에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하셨다. 그러니 당신은 지금부터 아합의 자손들을 다 멸망시켜라. 우상을 섬기던 그들의 가문 다 멸망시켜라. 이건 하나님 뜻이다. 그 말을 들은 예후는요, 열심히 말을 달리고 아합의 아들 요람을 죽입니다. 그리고 아합의 아들 가문을 한 명도 남김없이 다 죽여요. 그리고 그의 순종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 성경을 보면서요, 이 예후의 모습이 꼭 이 체크리스트 가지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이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모아요. 다 모아서 한 명도 빠짐없이 모아서 모조리 죽입니다. 그 과정에서 혹시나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거기에 섞여들지 않을까 봐 꼼꼼하게 계획하고요, 꼼꼼하게 준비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알의 그 신상을 다 허문 자리를 화장실로 만들어버려요. 그러니까 성경에 화장실로 만들어버렸다, 그 말은요, 더 이상 거긴 소망이 없는 장소로 만들었다, 피폐하게 만들었다, 그런 말이거든요. 굉장한 열심으로 순종합니다. 그런데 그런 예후가요, 시간이 지나니까 그 싱싱했던 첫 마음은 사라지고 오히려 죄를 범하는 거예요. 첫 마음 놓치니까 죄의 길로 들어섭니다. 미국이 처음 세워질 때는 신앙의 마음으로 세워졌거든요. 우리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곳으로 가자. 그런데 미국도 첫 마음 잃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20세기 초 그 미국 문학을 대표하는 소설로 평론가들이 하나같이 꼽는 소설이 위대한 개츠비라는 소설입니다. 그 20세기 초 미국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소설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 위대한 개츠비 그 소설 속에 나타난 미국은요, 더 이상 성경적 가치가 지배하는 나라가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가난하니까 그 사랑하는 사람이 돈이 없다는 이유로 그 사람을 떠나버려요. 그리고 어릴 때부터 이 부유하게 상속받은 사람은요, 삶이 무료하니까 어떻게 하면 외도를 잘할 수 있을까? 그 모습이 미국에 가득한 거예요. 그 남자 주인공 개츠비는요, 그렇게 가난해서 사랑을 잃어버렸으니까 이제 그 사랑을 되찾기 위해서 돈을 쫓아가는데요, 온갖 불법을 다 하면서 돈을 법니다.
작가는 아이러니하게 위대한 개츠비라고 말합니다. 제가 보니까 첫 마음을 잃어버린 미국, 위대한 미국, 위대한 개츠비가 아니라 위험한 개츠비입니다. 위독한 미국입니다. 첫 마음 변질되어 독이 되어버렸습니다. 믿음도 상하면 독이 됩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모두 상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어떤 것은 변질되어 상하지만 어떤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발효되어서 숙성되는 게 있어요. 모두가 부패되는 건 아니에요. 배추를 사서 그냥 놔두면 무조건 부패가 됩니다. 그런데 거기를 소금으로 절여서 적당한 온도에 두면요, 시간이 지날수록 감칠맛이 생깁니다. 숙성되는 거거든요. 우리 주변에요, 대부분은 그냥 두면 다 부패해요. 저절로 발효되는 것은 없습니다. 발효되기 위해 조건이 필요한 거죠. 적당한 염분, 적당한 당도, 적당한 온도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부패하지 않고 상하지 않고 발효되는 거예요. 첫 마음이 상하지 않으려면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 조건은 말씀입니다. 아나니아가 베드로 앞에 서자 베드로가 이야기하거든요. 왜 사단에게 마음을 내어줬느냐? 왜 성령을 속이느냐? 말씀으로 알려줘요. 저는 이 말씀을 쭉 묵상을 하면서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충분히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그 아내 삽비라를 보면 알아요. 나중에 삽비라가 오자 베드로가 먼저 물어요. 땅 판 값이 이것이 전부냐, 이것뿐이냐. 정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처음 하나님 앞에 가졌던 그 도전, 그 은혜, 그 첫 마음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말씀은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아나니아에게도 기회를 주셨고요, 삽비라에게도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지 못하는 이들이 많은 거예요. 아파트나 오피스텔 입구에 보면요, 이 각 세대마다 우편함들이 있잖아요. 어떤 우편함은 깔끔하게 비어 있는데 어떤 우편함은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우편물이 쌓여 있어요. 우편물을 찾아가지 않거든요. 말씀은 공중에 뿌리는 전단지가 아닙니다. 우편함에 하나하나 넣어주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수신자에다가 내 이름이 빠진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매주 주일 하나님 우리 각자의 이름을 써서 우리 마음의 우편함 속에 넣어주시거든요. 근데 며칠 전에 봐도 저 집에는 우편함이 그대로고, 어제 봐도 저 집에는 우편함에 우편물이 그대로고, 오늘 봐도 저 집에는 우편함에 우편물이 그대로인 거예요. 우편물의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저도 이번에 예수님과 동행훈련을 하면서요, 제 삶에도 우편물이 많이 쌓여 있었다는 걸 저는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말씀하셨는데 제가 잘 순종하지 못하고 계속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방치해두고 있었던 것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 듣고 순종해야겠다 깨달았습니다. 지난주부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소그룹 모임과 훈련학교도 잠정 중단하고 있잖아요. 그때 이제 예수님과 동행훈련을 하셨던 한 성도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훈련학교는 잠시 중단되었지만 어떻게 매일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어갈 수 있을까? 그러면서 아침, 점심, 저녁마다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담아서 대화하는, 한마디라도 좋으니까 대화하는 시간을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말한대요. 마음으로. 아버지, 저 일어났어요. 점심이 되면 점심을 보내면서 이렇게 마음으로 이야기한대요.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저 잘하고 있죠. 그리고 저녁에는 뭐라고 인사를 해야 될까 고민을 했대요. 한참 고민하다가 잘 생각이 안 나서 하나님, 꿈에서라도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분에게는 예수 동행훈련이 수많은 훈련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과 깊어질 수 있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 된 거예요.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거든요. 그 성에 있는 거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전체에게 하신 말씀이죠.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죠. 근데 아간은 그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그렇게 집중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 좋은 말 하는 거겠지. 뭐 필요한 말 하는 거겠지. 나랑 무슨 상관이 있겠어. 결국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한 아간은요, 죽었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주의사항인 줄 알았는데 나에게 내 생명에 살리는 꼭 필요한 나를 위한 말씀이었던 거죠. 직장에서, 가정에서, 아니 우리 혼자 있는 순간에도 우리 마음 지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로 불러주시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불러서 손에다가 직접 우리를 향한 말씀 이렇게 주시잖아요. 우리 이름 적혀있는 나를 향한 말씀 주시잖아요. 내가 들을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은 우리 각자의 우편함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지 않고 잘 찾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주신 첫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더 이상 믿음 부패에서 독이 되지 않고 발효해서 성숙한 믿음으로 그렇게 말씀 붙들고 가는 거예요. 그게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마음 흔들릴 때 나를 향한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게요, 울타리를 잘 치는 겁니다. 내 마음 지킬 수 있도록 울타리를 치는 거예요. 그 울타리가 뭐냐면 공동체입니다. 아나니아의 아내 삽비라에게 필요했던 건 휴대폰이에요. 휴대폰만 잘 받아도 삽비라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자기 남편 아나니아가 사단에게 마음을 빼앗겨서 죽어버렸거든요. 3시간쯤 지나고 그 아내 삽비라가 왔습니다. 그런데 앞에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이 장면을 현대 영화로, 현대 드라마로 이렇게 한번 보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막 그렇게 소리칠 거예요. 막 드라마 보면서 주인공한테 말 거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 저기서 멈춰야 돼. 아, 솔직히 말해야 되는데, 아니, 너도 죽어? 막, 아, 없으세요, 그런 분들? 제가 아는 분들 드라마 보다가 막 대화하던데, 주인공이랑. 아, 그러면 안 돼, 가면 안 돼, 막 그러고. 남성분들은 축구 볼 때 선수들이랑 대화하잖아요. 슛! 아, 바보! 그러면 안 되지. 어떤 분들은 그거 보면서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삽비라, 그에게 전화 한 통 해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삽비라는 전화 한 통을 받지 못해서 죽은 거예요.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은요, 아침 6시면 운동을 하려고 알람을 맞춰 놓으신대요. 6시 알람이 울리면 힘겹게 알람을 끄고요. 근데 제일 힘든 건 운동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불 밖으로 나가는 거라는 거죠. 힘겹게 알람을 끄고 나면 옆에 있는 가족이 그렇게 말을 해준대요. 정말 멋진 이야기. 피곤한데 그냥 쉬세요. 아, 그 말이 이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는 거죠. 그렇게 고마울 데가 없어요. 바로 순종을 합니다. 내 마음이 이불 속에 있기 때문이거든요. 내 마음이 거기 있으면 한마디 말해도 유혹에 빠지는 거예요. 그럼 내일부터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족에게 전날에 다시는 나보고 그렇게 유혹하지 마, 이렇게 당부해야 됩니까? 아니면 알람 듣고 무조건 일어나려고 다짐해야 합니까? 아니요. 6시 20분에 사람 만나서 같이 운동하기로 결정하면 돼요. 함께 운동할 사람과 약속 잡아놓으면요, 그 약속이 울타리가 되는 거예요. 내 옆에서 아, 피곤하면 쉬어 그래도 아, 그 사람 나와 있을 건데 그러고 나가는 거거든요. 함께 운동장에 갈 사람이 있으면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알람 무시해도요, 같이 운동하기로 한 사람이 걸어준 전화는 무시 못하거든요. 공동체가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천재는 혼자 울타리 혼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영재는 많아요. 근데 그 영재를 끝까지 지켜주는 울타리가 적은 거예요. 독일의 천재 작가 괴테는 그를 천재로 만들어준 게 그의 어머니 엘리자베스입니다. 괴테가 어렸을 때요, 어머니 엘리자베스가 밤마다 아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이야기를 해주는데 이야기가 이 절정, 진짜 가장 재밌는 클라이막스에 도달하면 어머니가 불 끄고 이제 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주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괴테는 다음 내용이 궁금해가지고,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되면 어머니가 묻는데요. 너는 그 다음 결론이 어떻게 날 것 같아? 그러면 괴테가 아침에 이야기를 하면 어머니가 그렇게 무슨 내용이든 칭찬을 해주고 그제서야 결말을 이야기해 준다는 거죠. 그 어머니의 울타리 속에서 괴테의 천재성은 지켜지고 자랐습니다. 사실 우리의 뇌는요, 한 가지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그것을 뒤바꾸려면 이 40가지 이상의 다시 긍정적인 말을 들어야 된대요. 실제로 그 16살 이전에는요, 우리 한국 사람들 기준으로 부정적인 말을 약 30번 듣는데, 정확히 말하면 29.6, 30번 정도 듣는데요. 부정적인 말을. 긍정적인 말은 2.7, 반올림해도 3번. 부정적인 말, 16세 이전에 부정적인 말을 30번 들을 때 긍정적인 말은 3번밖에 못 듣는다는 거예요. 이런 현실을 뒤집으려고 하니까 한 40번 이상의 긍정적인 이야기 들어야죠. 이불의 유혹을 뒤집으려면요, 공동체 지체들의 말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결심으로 마음을 지키려고 하거든요. 근데 결심보다 좋은 것이 결속입니다. 지체 간의 그 결속으로 나를 지키는 거거든요. 다윗을 쫓아다니던 사울이요, 중간중간에 삶을 뉘우치고 결심해요. 다윗아, 내가 정말 잘못했다. 아우, 내가 왜 그랬는지 몰라. 다시는 안 그럴게. 결심 거짓이 아니에요. 그 결심하는 과정에 보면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나중에 네가 왕이 될 거니까 그때 우리 후손들 좀 잘 기억해 줄래? 심지어 부탁까지 합니다. 그런데 그 결심은 오래 가지 못해요. 사울은 결심해도요, 사울 옆에 있는 사람들이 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윗 잡으러 갑시다. 사무엘상 26장 1절에 보면요, 10사람들이라는 그 사람들이 사울을 부추기는 거거든요. 사울의 결심은 진심이었지만 사울의 결속이 그의 마음을 지켜주지는 못했죠. 울타리가 되어주지 못한 겁니다. 초대교회 서로 물건도 나누고 함께 먹고 함께 지내는 아름다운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삽비라에게 전화 한 통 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잘 먹고 잘 지내는데 믿음의 권면을 해줄 사람이 없다면 그 공동체는 아픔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물론 삽비라에게는 갤럭시도 없었고요. 아이폰도 없었습니다. 또 혼자 왔다가 누군가랑 만나지도 못하고 혼자 왔다가 그냥 그렇게 베드로 앞에 서서 죽었을지 몰라요. 삽비라에게는 그런 기회가 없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사랑의교회 성도들은 갤럭시도 가지고 있고 아이폰도 가지고 있습니다. 소모임은 중단되었지만 애틋한 마음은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마스크로 잠시 단절하고 있지만 네트워크로 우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로 그렇게 울타리가 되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 2018년도 한 초밥집에서 배달을 시켜 먹은 사람이요. 요즘 배달 앱에 보면 리뷰를 남길 수 있잖아요. 그 자기 이야기. 초밥집에서 배달시켜 먹은 사람이 이런 리뷰를 달았습니다. 사실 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했는데 마지막으로 초밥이 먹고 싶어서 주문했습니다. 아내 메모랑 비누꽃 감사합니다. 받고 펑펑 울었습니다. 꾸역꾸역 먹으면서 스스로에 대한 죄악감도 삼켰습니다. 처음으로 리뷰를 남겨요. 그리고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주는 먹지 못해도 간간히 다시 주문할게요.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메모와 비누꽃이 저의 목숨을 살려주셨습니다. 그 초밥집을 운영하던 진한준 씨가요, 그 리뷰를 보고 한참을 고민하다가 다음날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어떤 분이신지, 어떤 사연이 있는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만 한 달에 한 번이든 1년에 한 번이든 당신의 리뷰를 계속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간간히 주문해 주신다는 말씀을 꼭 지켜주세요. 얼굴 본 적 없는 일면식도 없는 누군가가 열심히 살아주실 손님을 응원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의 작은 메모가 생명을 살리는 울타리가 된 거예요. 그 사람은 댓글을 통해 지속적인 울타리가 되어주기로 다짐을 한 거예요. 실제로 그 댓글 모습 보면요, 시켜먹은 사람은 말이 없어도 사장은요, 2, 3일에 한 번씩 계속 댓글을 달아요. 오늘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이렇게 살았는데 오늘 하루 괜찮으셨나요? 힘내세요. 응원할게요. 우리도 혼자 마음 지키기 쉽지 않습니다. 용기 내어서 누군가의 울타리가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용기 내어서 그 울타리로 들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손 내미는 것도 용기가 필요하지만 그 손 잡는 것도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함께 서로의 마음을 지켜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을 지켜야 삶이 안전해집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지키기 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찬양으로 고백합니다.